조종당한 마음, 가족의 그림자, 조직스토킹 가해자의 무의식적 참여와 그 뒤에 숨은 진실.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조종당한 마음 가족의 그림자, 조직스토킹 가해자의 무의식적 참여와 그 뒤에 숨은 진실. 사랑하는 그대에게. 우리의 이야기 혹은 너의 이야기인 조직 스토킹이라는 무대 뒤에서는 연극처럼 여러 인물들이 등장해. 이 비극적인 드라마의 주인공은 바로 가해자들. 그들의 조소와 우스꽝스러운 집착을 나는 담담하게 경험했지. 우리 관계는 특별해. 그들의 외침이 내 귀에 속삭여져. 마치 사랑에 빠진 연인처럼 아무도 없는데 존재 없이 온통 나만을 쫓아다니는 그들의 모습. 그대는 아마 이 당황스러운 광경을 떠올릴 수 있을 거야. 그들은 대체 누구에게 이 특별한 관계를 이야기하는 걸까? 멀리서도 비겁하게 소리치는 그들, 내 일상을 넋놓고 바라보는 모습이 오히려 흥미롭게 느껴졌다. 조직 스토킹이란 마치 공사장에서 일하는 인부처럼 어떤 소리로 층층이 감추는 기술이 필요해. 너를 또 봤어. 까칠하게 굴지 마. 라는 비열한 속삭임이 내 귀를 자극할 때 은밀한 조종의 압박이 느껴져. 이들은 마치 특별한 인물로 거듭나는 중인 듯 오토바이를 타고 휙 지나치며 잊지 못할 말을 남기고 도망가기 일수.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